네, 안녕하세요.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시간 내서 방콕 탈출하는 해피마마인데요. 오늘은 제가 충북의 옥천에 있는 육영수 여사님 그 생가를 한번 방문해 봤어요. 그래서 유튜브에 그 육영수 여사 생가가 유튜브에 떴길래 여기 대전도 왔고 해서 겸사겸사 해가지고 왔는데 이제 완전 시골입니다. 시골, 옥천 시골이거든요. 옥천이 읍인데 이 시골 동네인데 이제 한번 제가 유튜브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육영수 여사 하면은 뭐 대단한 분이신 건 알죠? 그 영부인 중에서는 최고라고 으뜸이라고 저도 생각하거든요. 지금까지도 이런 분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날씨가 참 포근해요. 포근하고 날씨도 맑고 그래서 진짜 한번 와서 구경해 볼 만하다. 그리고 해피마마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아마 궁금한 분들도 꽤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가옥은 육영수 여사가 천구백이십오 년에 태어나 천구백오십 년 박정희 전 대통령과 결혼하기 전까지 살았으며 흔히 교동집이라고 불려졌던 옥천 지역의 명문가이다. 천구백 년대부터 삼정승, 김정승, 송정승, 민정승이 살았던 집으로 천팔백구십삼 년, 구십사 년에 전형적인 충청 지역의 상류주택의 장식으로 축조되었다. 그 이후 천구백십팔 년 육영수 여사의 아버지 종관 씨가 매입하여 건물의 기단을 높여 개축하였는데 각기 독립된 아랫집, 큰집, 윗집, 사당 영역으로 구-, 구획되고 담장, 현문, 부속 건물로 적절히 배치하였다. 천구백육십구 년에 본래의 모습과 다른 현대식 한옥으로 개축하여 사용되어 오다 오랫동안 방치하여 타락, 퇴락되었고 천구백구십구 년 철거되었다. 이천이 년 사월 이십육일 이 생가터가 충청북도 기념물 제백이십삼 호로 지정되었고 이천사 년 십이월 안채 복원 공사를 시작으로 수차례의 발굴과 자문회의 등 고증을 거쳐 천구백십 년 오월에 안채, 사랑채, 위채, 사당 등 건물 십삼 동과 부대시설의 복원공사를 완료하였다. 육영수 여사는 어린이를 위한 육영재단을 설립하고 양지회 등 각종 단체를 조직하여 자선봉사 활동을 하였으며 대통령이 훌륭한 내조자이자 한국의 어머니로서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다. 이렇게 써있네요. 이렇게 영어로도 있고.
이렇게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었나 봐요. 일, 이, 삼, 사 뭐 해가지고 이렇게 다 차례대로 이렇게 있네요. 이렇게 보기 좋게 이렇게 안내를 해놨습니다. 씨씨티비도 다 달려있고, 이제 여기 방명록도 있네. 방명록도 이렇게 쓰, 쓰라고 이렇게 방명록도 있고, 이런 거 하나씩 가져가라고 육영수 여사 생가 이런 식으로 하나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장 시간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홉 시에서 일곱 시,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매주 월요일과 일월 일일 설날 당일, 추석 당일 이렇게는 휴무라고 써 있습니다. 대문이에요. 여기 대문. <laughs> 웅장합니다. 웅장해요. 이런 곳에서 자고 나, 자고 나라셨, 자라, 잘하셨던 것 같습니다. 예, 관리실 사무실도 있네요. 이렇게 어마어마하네요. 한옥으로 기와가 보존이 잘 돼, 관리가 잘 돼가지고 너무 깨끗하고, 육영수 여사님 사진도 이렇게 있고, 사랑채라고 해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제 소개도 이렇게 돼 있네. 정면 삼 칸이 대, 사랑 대청과 정면 이 칸이 온돌방으로, 전면에는 뒷마루가 있고 온돌방으로, 후면에는 전화방과 암실, 창고 등이 부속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다. 주로 귀빈 대접 등에 사용되었, 되었으며 박정희 대통령 방문 시 임시 집무실로도 사용됐다고 합니다. 너무너무 조용해요. 지금 이제 좀 꽃이 피고 하면은 훨씬 더 멋있을 건데 아직 이제 꽃 같은 게 안 피고 해서 위채, 연당사랑, 뭐 안채, 중문채, 뭐 화장실 이렇게 있고 연못도 있네요. 연못. 이렇게 넓은 집에서 <laughs> 사셨네요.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금수저의, 금수 집안에서 태어나신 거죠. 연못도 연꽃, 연꽃이 있는데 이제 지금은 이제 연꽃이, 아, 금붕어도 많네요. 금붕어도. 꽃이 피고 그 나무가 이제 푸릇푸릇하고 이제 연꽃이 피고 하면은 굉장히 멋있을 것 같아요. 힐, 힐 와서 생가도 보면서 힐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장작도 이렇게 중문채라고 어머니상이죠. 어머니상. 우리나라의 국무로서의 최고의, 지금까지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국무로서. 아름다운 그 자태하고 너무 이쁘시잖아요. 그 한복 입었던 그런 모습이. 제가 중학교 때인가 돌아가셨어요. 중학교 때. 그래서 막 충격받은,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. 연당하고 여기 육영수 여사님. 완전 전세 낸 것 같아요. 이렇게 방명록에 보니까 뭐 세종에도 오셨고 대전에서도 오셨고 서울에서도 오시고 막 그랬더라고요. 방명록 보니까. 그래도 오늘도 많이 다녀가셨네요. 기억하고 있는 분들이 많죠. 육영수 여사님하고 박정희 대통령님은. 이게 장독대도 너무 이쁘게 <laughs> 아주 반짝반짝해요. 장독대가. 육영수 여사님 그 사진이 쫙 또 진열돼 있네요. 대나무 숲이 또 있고.
양지의 행사, 군부대 방문, 어린이날 제육 회 어린이날 가장 행렬 경연대, 서울대학교 가정대학 창립식, 난치는 육영수 여사님, 한국 와이더블유씨에이 창립 오십 주년 기념식, 이게 약혼사진이네요. 너무 청순하시네. <laughs> 박정희 대통령께서도 엄청 어려 보이시네요. 이거는 결혼식 사진이고, 이거는 가족 사진. 이때는 너무 좋았던 시절이죠. 여기는 가족들이 다 화목한 시절이라서 지금처럼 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도 못했던 그런 사진이라서 참 마음이 조, 이렇게 단란해 보이면서 무거운 사진이네요. 이거는 이경영 여사님 환갑잔치, 육영수 여사님 어머님 회갑잔치이신가 봐요. 배화여고 시절, 뭐 이 당시 옥천에서 배화여고까지 갈 정도면 진짜 지금으로 말하는 최고의 금수저 집안이랑 마찬가지겠죠. 그때는 뭐 초등학교도 안 갈 시절이거든요, 이 시절에. 그러니까 학구열도 굉장히 높았던 집안인 듯해요. 수예 작품이라고 합니다. 이것도. 뛰고 놀자 희호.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오일 육영수 여사님이 쓴 희호인가 봐요. 이거는 당신이 그리우면 박정희 대통령님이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삼십일에 쓴 건가 봐요. 시인 것 같아요. 당신이 이곳에 와서 고이 잠든 지 사십일 일째. 어머니도 불편하신 몸을 무릅쓰고 같이 오셨는데 어찌 왔느냐 하는 말 한마디 없, 없소. 잘 있었느냐 하는 인사 한마디도 없소. 아니야, 당신도 무척 반가워서 인사를 했겠지. 다만 우리가 당신이 그 목소리를 듣지 못했을 뿐이야. 나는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. 내 귀에 생생히 들리는 것 같아. 당신도 잘 있어. 홀로 얼마나 외로웠겠소. 그러나 우리는 언제까지나 당신 옆에 있다 믿고 있어요.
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당신이 그리우면 언제나 또 찾아오겠소. 고이 잠도 또 찾아오고 또 찾아올 테니 그럼 안녕. 이렇게 그리운 마음에 박정희 대통령이 쓰신 글 같아요. 이렇게 보고 싶은 마음이 절절하게 이렇게 글로 써 있는네요. 님이 고이 잠든 곳 천구백칠십오 년 팔월 십사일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육영수 여사의 잠자는 모습을 바라보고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일일 밤 박정희 대통령 이렇게 쓰셨네요. 성금 모으기 바자회, 속리산 관광도로 확장공사 주변 인가 방문. 아, 속리산 학, 관광도로 할 때도 오셨구나. 사랑의 헌혈 행사 동참, 전국 관광 민예품 경진대회. 참 많은 일을 하셨네요. 이렇게 와서 보니까. 충청북도 여성회관 건립기념관. 너무 이쁘시다. 한복 입은 자태가 진짜 최고 멋지신 것 같아요. 이 목선하며 그 박근, 박근혜 대통령님이 그때 옛날에도 그게 옷 입었을 때 굉장히 단아하고 예뻤던 것 같아요. 그 육영수 여사님을 그 모습을 닮았어요. 한복 입었을 때 보면 그 머리하고. 이렇게 추억을 그릴 수 있는 국민, 이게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하고 이렇게 육영수 여사님하고 이렇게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이런 사진들도 있고, 전세내서 보는 것 같아. 머리 조심이라고 있네. 아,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잔디도 너무 잘 깎여 있네요. 누에고치 하는 모습이 누에고치.
진짜 아홉 칸, 아홉, 구십구 칸 <laughs> 그 한옥집이라고, 교동의 한옥집이라고 하더니 정말 아흔아홉 칸짜리 집이네요. 그야말로. 와서 대전이나 이렇게 충청도 이렇게 옥천 쪽에 올 일 있으면 한번 다녀 갔다, 갔다 오셔도 너무 좋을 듯해요. 저쪽에도 뭐가 있는 것 같아요. 저쪽에도 그 대나무 숲이 있네요. 그리고 이제 한쪽에는 일반인 주택들도 이렇게 한가로이 있고, 완전 전원주택으로서는 햇빛이 굉장히 잘 드는 그런 주택이네요. 저런 거는 참 아담하고 이쁘게 잘 지어서 살기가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잔디밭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여기는 물 내려오는 수로, 수로 같아요. 저쪽에서 엄청 넓어요. 무슨 공원이 일반 웬만한 공원 크기만 해요. 아직도 육영수 여사님을 굉장히 그리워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한 오십 대, 사십 대 후반에서 그 정도 되신 분들은 다 박, 박정희, 아니 육영수 여사님에 대한 추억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<clears throat> 와서 이거 우물인 것 같아요. 우물. 아직도 물이 있네요. 음, 우물. 옛날에 집집마다 다 우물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추억을 한번 되새기면서, 아, 이렇게 육영수 여사님이 이런 곳에서 사셨구나, 이런 것도 한번 회상하면서 또 기억하면서 이렇게 본다고 하면 참 이렇게 마음이 이런 집에서 사셨구나 생각이 들면서도 울적한 마음은 또 한편으로서는, 한편으로 또 지울 수가 없습니다.
이제 봄, 봄이 왔나 봐. 이렇게 꽃봉오리, 조그마한 꽃봉오리들이 이제 꽃을 피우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육영수 여사님 그 생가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해서 이게 좀 많이 보시고, 아, 이렇게 이쪽에 육영수 여사 생가가 이런 게 있었구나 또 보실 수 있는 기회도 되실 거니까요. 이 영상이 좀 좋, 좋았다, 유익했다 생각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또 다음에 좋은 또 채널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